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지금 큰일이 났어요. 에, 왜 언더랩스 짝퉁이 한국에 침투했대요? 안돼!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짝퉁을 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오늘 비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 와우, 근데 그 짝퉁은 어딨냐면은 허, 진두가 짝퉁 나와라 빠바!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짝퉁이고 어떤 게 진퉁일까요? 자, 그러면 오 초 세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맞추셨나요? 좋았어요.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 자, 진퉁은 이거고요. 짝퉁은 이거였습니다. 오, 먼저 그러면은 포장지부터 살펴볼게요. 자, 지금 진퉁은 이거예요. 지금 이 팝아트 친구는 머리가 되게 크죠? 크기도 크죠? <laughs> 이 짝퉁은 머리가 얘보다 더 작아요. 여러분, 아시죠? 원래 엘오엘은 머리가 커야 진퉁이에요. <laughs>
One, two, three. Listen.
시월에도 아려랑 영상에 좋아요와 멋진 댓글 그리고 공유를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깜짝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첫 번째 선물 엘오엘 비거서프라이즈, 두 번째 선물 엘오엘 헤드폰, 세 번째 선물 엘오엘 삼 종 세트, 네 번째 선물 비기 비기 비기팩, 다섯 번째 선물 글램글리터, 여섯 번째 선물 펄 서프라이즈 투, 일곱 번째 선물 폼지, 마지막 선물 미스테리 엘오엘 선물 과연 뭘까? 시월달에도 아려랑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좋아요는 항상. 자, 이렇게 짝퉁은 크기가 작고 머리가 작아요. 이거는 엄청나게 크죠. 이 팝아트 친구는, 진퉁 친구는 엄청나게 머리가 크고 크기가 커요. 그리고 지금 포장지 색깔이 이 진퉁 색깔이 더 밝고 이 짝퉁 색깔은 좀 더 진한 색이에요. 음. 그리고 엘오엘 서프라이즈 언더랩스는 똑같이 써있고요. 자, 돌려보면, 자, 진퉁은 이렇게 연한 하늘색이고 그리고 지퍼가 두꺼워요. 하지만 이거는 지퍼가 얇고요. 색깔은 진한 파랑색입니다. 음. 그 다음은 열다섯 개의 서프라이즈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민트색으로 이렇게 거푸지가 되어 있고 이거는 진한 파랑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틀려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언더랩스를 졸업했거든요. 아, 진짜 이거 여러분들 선물 드려도 되는 건데 이 짝퉁! 이 짝퉁 때문에 으, 여러분들 선물 드려도 되는 건데 으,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거 중복 나올 거는 뻔히 알지만 그래도 오늘 깔게요. 자, 그럼 먼저 짝퉁보다는 진퉁부터 아련하게 원칙. 자, 짝퉁은 이쪽으로, 진퉁은 이쪽으로 갑니다. 자, 까봅시다. 아, 오늘 신께서 나를 도와주셨소다. 오, 이렇게 돋보기가 나왔어요. 이 돋보기로 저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혹시 있을지. 짠. 자, 이 짝퉁. 이 짝퉁은 엄청나게 가볍네. <laughs> 엄청나게 가볍네. 오, 이거 구름처럼 가벼운데요, 여러분 이게? 자, 한번 살펴봅시다. 얘는 글씨가 뻔히 보이죠? 음, 원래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하거든요. 여기에는 다 한 층 한 층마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이거를 갖고 계신다면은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대봤는데 없다, 그림이 없다, 그러면 사시지 마세요. 자, 까봅시다. 짝퉁은 엄청나게 잘 까지죠. <laughs> 돋보기 없고요. 응, 거짓말. 자, 이거. 여기에는 일단 또 이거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진퉁 거에는 친구 얼굴이 이렇게 보이죠? 근데 짝퉁 거에는 진퉁 친구의 얼굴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흐릿흐릿하죠. 글씨도 엄청나게 잘 보이네요. 여기 지퍼는 모양이 계속 바뀌어요. 진퉁 거는 별 모양이죠 지금. 그리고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근데 이거는 미스테리 아직도 물음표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얇아요. 또 진퉁 거를 까볼게요. 이번 진퉁 거에는 스티커가 나오죠? 아, 핑크색 볼스! 어, 내가 근데 이걸 왜 따지고 있지? <laughs> 뭐 그래도 여러분 이거는 제가 벌써 다 읽었습니다. 밑으로 물속, 더 깊은 물속. 자, 그 다음 거. 자, 이거는 짝퉁이고요. 엄청나게 가볍네요. <laughs> 음, 스티커 안 나왔고요. 하하. 자, 여러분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어머나, 어머나! 여러분 지금 친구 이 진퉁 거에는 오, 이 블링킹! 이 블링킹 친구의 얼굴과 머리카락이 다 보여요. 근데 여기에는 아까 거랑 똑같군요. 자, 그러면은 자, 진퉁 거에는 이번에도 스티커가 나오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스티커이죠.
오잉? 엘오엘 사장님이 실수하셨습니다. <laughs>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괜찮아요. 뭐 한 번쯤의 실수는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코드 있어요. 다 아시죠? 짝퉁. 짝퉁 거는 음, 뭐 똑같죠. <laughs> 뭐 똑같죠. 얘는 지퍼가 또 안 바뀌네. 자, 스티커가 나오나요? 어, 안 나오고요. 볼이 뭐가 허전하다? <laughs> 허전한 볼. 자, 볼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어, 얘는 이렇게 깔끔하게 친구가 다 보이지만 얘는 반짝반짝해가지고 친구가 안 보여요. 그리고 모양만 내져 있지 아무 코드는 없습니다. 진퉁은 있고. 음, 친구들이 끼울 수 있는 발판 똑같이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거 서프라이즈가 들어있는 게 없어요. 으이, 구멍이 없어. 그럼 서프라이즈는 어디 간 거지? 으, 그리고 아무 코드를 맞추는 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진퉁을 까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이것부터 까죠. 진퉁에서는 서프라이즈는 하나, 친구 한 명, 그 일곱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짝퉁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짝퉁 거는 짜랄라! <laughs> 아, 엄청나게 가볍게 열었고요. 음, 이거 이렇게 되어 있고, 어, 힌트는 왜 있는 건지? <laughs> 자, 힌트가 똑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 보이는데 지금 제가 한번 스캔해 볼게요. 똑같아요, 여러분. 똑같아요. 자, 여기. 어, 어, 무슨 친구인지 알 것 같아. <laughs> 근데 너무 불쌍해. <laughs> 목이, 목이, 목이. 이건 왜 있는 거지? 오, 느낌은 그럴싸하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왜 친구한테 입혀주지 않았나요? <laughs> 어, 어, 너무나도 잘 보이네요. 어, 쭈쭈병이 바뀌었다, 이거. 이건 뭐지? 무엇이지? 오! 드디어 제, 제대로 포장되어 있는 게 두 개가 나왔어요. 오! 와우! 제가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Good! 오, 드디어 짝퉁도 좀 해놨는데 얘는 색깔이 진하고 얘는 연하네? 오! 쟤는 왕관이 아니고 그 깃털 달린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자, 일단 이것을 음, 똑같은 스티커예요.
우리 아까 전에 봤던 스티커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짝퉁 거는 서프라이즈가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것도 일단 서프라이즈로 칠게요. 일단 진퉁 게 일곱 개고 이 짝퉁 게 여섯 개예요. 얘는 뭐 스티커까지 쳐가지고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똑같아요. 뭐 짝퉁은 다 보이니까 짝퉁 먼저 까볼게요. 자, 이 친구. 이 친구가 제가 뽑았던 친구예요. 친구야, 불쌍하다. <laughs> 자, 먹을게요. 오! 카메라맨의 힘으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음, 친구야, 다행이다. 자, 어, 카메라맨 목 돌아가게. <laughs> 지금 포장지를 이거 안 보이는 거 한번 까볼게요. 우와, 옷이 나왔다! 여러분, 짝퉁 많이 발전했어요. 제가 깠던 거는 신발이 다 붙어있고 옷은 다 한 색깔이고 다 노란색이고 쭈쭈면까지 다 똑같고 그랬는데 드디어 두 색깔의 아주 입기 편한 옷이 나왔습니다. 짝퉁 많이 발전했어요. 이 정도면 진짜. 자, 옷을 이렇게 맞진 않군. <laughs> 자, 이거. 이것은 신발이겠죠? 신발이 짝짝이네. 여러분, 이것은 구두이고요. 이것은 운동화예요. <laughs> 이런 세상에. 응? 친구 짝짝이라서 막 다닐 때 불편하지 않겠어?
괜찮아요. 저는 그나마 친구들 중에서 제일 예쁘게 태어난 것을 만족합니다.
짜잔! 여러분, 제가 언더랩스에서 뽑은 더 그레이 베이비예요. 이거는 이 친구를 똑같이 복사한 것 같아요. 인형만. <laughs> 음, 근데 이 친구의 이름은 뭘로 하지? 음, 너는 더 그만하자. 어, 더그, 그래, 더그 하자. <laughs> 도그는, 도그는 개니까 너는 더그 하자, 더그. 자, 그러면은 진퉁 친구를 한번 까볼게요. 더그야, 더그야, 인형. 어차피 중복 날 건 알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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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 팔십 년대 베이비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 팔십 년대 베이비가 색깔 컬러가 바뀌는 게 랜덤이거든요. 짜잔! 이렇게 소울 베이비 옷을 다 입혔는데요. 소울 베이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아, 저는 이, 어, 더 그레이 베이비 나왔으면은 저는 그냥 오늘 더 그레이 베이비의 날로 <laughs> 할 뻔했어요. 아우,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지금까지 엘오엘 언더랩스 짝퉁이 한국에 침투해가지고 제가 오늘 언더랩스 짝퉁과 진퉁을 비교하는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니 엘오엘 언더랩스 짝퉁과 진퉁 구별할 수 있겠죠? <laughs> 여러분들 엘오엘 언더랩스 짝퉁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진퉁만 사세요. 끝끝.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선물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전 그럼 다음 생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 내 목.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